안녕하세요. 투자일기의 정원입니다. 4월 14일 수요일 코스피 코스닥은 상승 마감했고 제 수익률은 코스피 코스닥에 비해서 많이 상승하지 못했네요. 오르긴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제 평가손익은 830만원 가량 되고요. 20.67%. 금호건설, 삼성생명, 대한약품, 리드코프. 오늘은 삼성생명이 좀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좀 이제 많이 떨어진 아이가 리드코프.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비등비등 했는데요. 이제 제가 요즘 좀 매수하고 있었던 아시아나항공도 마이너스 한 4, 5%까지 내려갔었는데 오늘 조금 반등해서 다시 이제 플러스로 곧 가겠죠. 그리고 요 밑에 KTNG나 NHN은 이 애증의 종목들 계속 갖고 있습니다. 뭐 언젠간 오르지 않을까요? 뭐 일단은 재무 구조도 괜찮고 나쁘지 않기 때문에 좀 더 기다려 보다가 아 이건 너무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 더 괜찮은 종목이 생겼을 때 한번 갈아타는 것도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식 잔고 상세는 이제 오늘 0.3% 올랐어요. 그래서 자산 증감 금액 16만원 가량. 그래서 순자산 금액 4,865만 4,811원. 그래서 제 목표 금액 4억 원. 이제 어제 기준으로 12.12%였는데요. 오늘은 진행률이 12.16%로 0.04% 정도 올랐습니다. 매우 소폭 올랐죠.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서 좀 많이 오른 종목이나 많이 떨어졌던 종목들, 딱히 뭐 그렇게 뉴스가 난 건 없더라고요. 그냥 그래가지고 이제 토론방에 무슨 얘기를 하고 있나 한번 갖다 보겠습니다. 여기 상속 관련으로 계속 얘기가 나오는데 삼성생명이 그 삼성전자 지분을 꽤나 많이 갖고 있죠. 이제 사실 뭐 저도 그런 걸 막 노리고 들어간 건 아니었는데 이게 재무도 괜찮고 이제 보험사도 전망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서 들어갔던 부분이 있기도 하고, 이제 차트상도 월봉상 저점 구간이어서 저는 샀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자세한 스토리나 뭐 지분율에 대한 공부까지는 안 하고 들어갔습니다. 그냥 회사 수익이 좋고 괜찮다고 생각해서 들어간 건데, 이제 보니까 이제 상속 관련으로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요.
재산분할 상속구도. 이게 상속세를 되게 많이 낸다고 하더라고요. 삼성전자의 주식을 꽤나 많이 갖고 있어요, 삼성생명이. 그래서 이제 뭐 상속세 때문에 이제 뭐 배당을 많이 해야 되지 않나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요. 지금 차트는 오늘 이제 급등을 했죠. 자, 차트는 약간 이런 상태입니다. 코로나를 찍고 이제 올라오는 이쯤에 제가 매수를 했고요. 계속 꾸준히 수익도 나고 있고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아직도 갖고 가고 있는 중입니다. 배당도 3%면 뭐 나쁘진 않고 유불이 장난이 아니죠. 그래서 계속 갖고 가고 있는 중이고, 이제 오늘 좀 보자. 하나도 제가 이제 종목 토론 가보니까 요거 뭐 합병을 서둘러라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이게 보니까 요것도 약간 상속 관련으로 얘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얘도 이제 삼형제들한테 이제 지주회사를 넘겨야 되니까 뭐 어떻게든 지금 누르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약간 판단을 하고, 저도 이 종목은 약간 상속을 노리고 상속이 끝나면 폭등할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갔거든요. 왜냐면은 재무상에 1년에 7천억을 버는 회사가 시가총액이 2조 4천억 밖에 안 돼요. 그래서 4년만 일하면 이 회사 통째로 살 수 있죠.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저평가라고 생각을 해서 들어갔던 부분이고, 일단 뭐 배당도 그냥 어느 정도 주니까 나쁘지 않다고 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좀 많이 떨어진 종목 리드코프입니다. 요 근래 좀 많이 올라서 좀 쉬고 갈 때가 됐죠? 좀 쉬고 가야 더 멀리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뭐 이게 고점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정확한 건 제가 모르기 때문에 저도 주봉에서 봤을 때는 이게 한 번씩 이렇게 피뢰침이 꽂히는 구간들이 있었는데 이때처럼 고점일 수도 있겠지만 지금 올라온 형태가 약간 다른 게 얘들은 비슷하네요. 그냥 <laughs> 형태가 다르지 않네요. 그냥 갖다 피뢰침을 꽂아 올렸는데, 저는 이제 재무가 배당이 11%나 나오니까 이거는 뭐 떨어져도 매년 11%씩 배당을 받아도 이거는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으로 더 큰 수익을 위해서 버텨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토론방도 가보면 이거 뭐 옛날처럼 40연상 언제 가나요? 한번 갈 때 된 것 같은데 뭐 춤의 찬스, 뭐 옛날에 뭐 40연상을 갔었나요? 이거 뭐 어그로성 글 같은데. 10% 하락에도 존버한다. 뭐 다들 이제 올라갈 거라는 행복회로를 굴리고 있는데 뭐 저도 같이 굴리고 있는 1인 중에 한 명으로서 뭐 어디까지 갈지는 사실 모릅니다. 저도 그 오버슈팅이 빡 나오면은 저는 매도하는 스타일이라 뭐 그 전까지는 계속 갖고 갈 예정이고요. 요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는 제가 좀 기대를 걸고 있는 종목이긴 하죠. 근데 요새 코로나가 잠잠해진다는 게 좀 확진자도 늘고 있고 이래서 좀 희망이 좀 안 보이긴 하지만 뭐 그럴수록 더 사다 모아야겠죠. 뭐 언젠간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 합니다. 자, 어제 매수했죠. 흑우는 아닙니다. <laughs> 오늘 매수한, 뭐 저는 어제 매수했기 때문에 흑우는 아닙니다. 이번 주 쭉 오른다 가자. 1.3% 내인데 오른 게 어딥니까? 이거는 이런, 여튼 뭐 이제 제가 종목이 좀 많잖아요. 종목이 많아서 이렇게 마이너스가 돼 있어도 그냥 얘들은 신경 끄고 살면 되거든요. 그냥 언젠간 오를 수 있는 종목이지만 신경 끄고 살다 보면 이렇게 금호건설, 삼성생명처럼 대한약품, 리드코프 이런 종목들처럼 막 금방금방 수익이 날 수 있어요. 그게 뭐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각 주식마다 그 타이밍과 이런 게 다르거든요. 그냥 뭐 그걸 맞출 수는 없는 거고, 이제 대한약품 같은 경우도 이제 제가 33% 수익이 나 있는데 얘도 그냥 산지가 뭐 몇 개월 안 됐어요. 근데 뭐 어떤 사람들한테 막 급등주도 잘 캐치해서 투자하시고 하시는 분한테는 적은 수익률일 수도 있지만 저한테는 뭐 꾸준히 수익이 나는 종목이기도 하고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면 뭐 한 3, 4개월 정도 투자했던 것 같은데 3, 4개월에 1개월에 한 10% 정도 수익이 났잖아요. 그러면 뭐 엄청 괜찮죠, 사실은. 그래서 저는 쌀 때 사서 계속 버티는 그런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제 투자하시다가 저랑 비슷한 성향을 가졌다 그러면 뭐 동일한 방식으로 투자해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 또 분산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수익률은 이렇고요. 오늘도 정원의 투자일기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